친구들 안녕! 기다리고 기다리던 예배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친구들 다 같이 즐겁게 예배 드릴 준비 됐나요? 그러면 우리 신나고 즐겁게 찬양하면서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예예예 예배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기뻐해. 기기기기 기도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응답해. 랄랄랄라 찬양하는 이 시간 뿅뿅뿅 하나님이 춤을 춰. 말말말말 말씀 듣는 이 시간 쑥쑥쑥쑥 믿음의 키 자라요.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운 찬송을 부를지어다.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운 찬송을 부를지어다. 기쁨으로 여호와를 섬기며 노래하면서 그의 앞에 나갈지어다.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운 찬송을 부를지어다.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운 찬송을 부를지어다. 시편 100편 1절 2절. 안녕.
헌금 시간입니다. 찬양 부르면서 준비한 헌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드리고 싶어요 온 마음 모아서 드리고 싶어요 사랑을 담아서 나의 삶 하나하나 꼭꼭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을 모아서 하나님께 정성껏 예물을 드렸습니다. 우리 예물을 기쁘게 받아주시고 귀한 곳에 귀하게 사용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르르쾅쾅 우르르쾅쾅 돌무덤 문이 열렸다. 우르르쾅쾅 우르르쾅쾅 예수님 다시 사셨다. 천사들이 전한 기쁨의 소식, 제자들도 기뻐 전하는 소식, 부활의 주님 다시 사셨다. 부활의 주님 다시 사셨다. 우르르쾅쾅 우르르쾅쾅 돌무덤 문이 열렸다. 우르르쾅쾅 우르르쾅쾅 예수님 다시 사셨다. 우르르쾅쾅 우르르쾅쾅 돌무덤 문이 열렸다. 우르르쾅쾅 우르르쾅쾅 예수님 다시 사셨다. 천사들이 전한 기쁨의 소식, 제자들도 기뻐 전하는 소식, 부활의 주님 다시 사셨다. 부활의 주님 다시 사셨다. 우르르쾅쾅 우르르쾅쾅 돌무덤 문이 열렸다. 우르르쾅쾅 우르르쾅쾅 예수님 다시 사셨다. 기쁨 가득 찬양해요 목소리 높여, 기쁨 가득 예배해요 온 맘 다해. 마음속에 커져가는 기쁨, 하나님이 내게 주신 기쁨, 마음속에 자라가는 기쁨, 하나님이 내게 주신 기쁨. 나는 하나님만 찬양할래요. 나는 하나님만 예배할래요. 나는 하나님만 찬양할래요. 하나님만 예배할래요. 기쁨 가득 찬양해요. 목소리 높여 기쁨 가득 예배해요. 온 맘 다해 마음속에 커져가는 기쁨, 하나님이 내게 주신 기쁨, 마음속에 자라가는 기쁨, 하나님이 내게 주신 기쁨. 나는 하나님만 찬양할래요. 나는 하나님만 예배할래요. 나는 하나님만 찬양할래요. 하나님만 예배할래요. 나는 하나님만 찬양할래요. 나는 하나님만 예배할래요. 나는 하나님만 찬양할래요. 하나님만 예배할래요. 예배 시작해 모두 자리에 예쁜 마음을 모아보아요. 사랑합니다 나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세요. 예배 시작해 모두 자리에 예쁜 마음을 모아보아요. 사랑합니다 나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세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랄라 친구들 오늘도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 모였습니다. 우리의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우리 친구들이 즐겁게 찬양하고 귀 기울여 말씀 듣고 또 마음을 모아 기도할 때 하나님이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시고 우리가 건강하고 씩씩하게 잘 지낼 수 있도록 지켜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 이 말씀은 믿을만 합니다. 우리가 주님과 함께 죽었으면 우리도 또한 그분과 함께 살 것이요. 디모데후서 2장 11절 말씀. 아멘!
안녕하세요, 랄라 친구들. 어? 짜루와 폴랄라가 나오네요. 오늘은 어떤 이야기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까요? 오늘도 말씀 얌얌, 귀에 쏙쏙, 말씀 속으로 야!
어? 폴랄라, 왜 울어? 무슨 일 있었어?
짜루야, 잠깐 선생님한테 좀 와볼래?
네, 선생님, 잠깐만요. 울지마, 폴랄라. 나 얼른 다녀올게.
어? 폴랄라가 울고 있어요. 무슨 일일까요? 폴랄라가 슬픔에 잠겨 있을 때에 성경책이 말을 걸었어요.
폴랄라, 울지 마. 햄스터가 죽어서 슬픈 거지?
네, 햄스터가 죽은 것도 슬프고 나중에 제가 사랑하는 엄마랑 아빠, 또 할머니, 할아버지가 죽으면 어떡하나 너무 무서워요.
아하, 폴랄라가 키우던 햄스터가 죽었대요. 그리고 폴랄라는 갑자기 사랑하는 가족들이 죽을까봐 무서워서 우는 것이었어요.
울지 마, 폴랄라. 아주 나중에 폴랄라가 사랑하는 엄마, 아빠, 할머니, 할아버지가 돌아가셔도 우리는 모두 다 다시 만날 수 있어.
그런데 성경책이 나중에는 모든 가족들을 다시 만날 수 있다고 말해줘요.
죽었는데 다시 또 만날 수 있다고요? 어떡해요?
폴랄라가 궁금해할 때 성경책은 하나님의 말씀을 보여줬어요.
이리 와서 내가 말하는 성경 구절을 한번 찾아볼래? 디모데후서 2장 11절이야.
진리의 말씀이 여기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과 함께 죽으면 주님과 함께 다시 살아나게 될 것입니다. 주님과 함께 죽는다? 이게 무슨 말이에요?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일까요? 바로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다시 사신 것. 그 사건을 믿는 모든 사람들은 비록 이 땅에서 죽더라도 천국에서 영원히 살게 된다는 말씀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모두 천국에서 다시 만나는 것이지요.
그러니까 걱정하지 말고 날마다 성경을 잘 읽으며 예수님을 잘 믿으렴.
그렇구나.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아요. 이제 무섭지 않아졌어요.
폴랄라도 그 말씀을 이해했어요. 그리고 더 이상 무섭지 않다며 기쁘게 집으로 돌아가네요.
폴랄라, 이제 괜찮아? 그런데 아까는 왜 운 거야? 어제 햄스터가 죽었거든. 그래서 슬퍼서 울었어. 진짜 슬펐겠다. 나도 내가 사랑하는 엄마 아빠가 죽으면 너무 슬플 것 같아. 죽으면 영원히 볼 수 없는 거잖아.
이제는 짜로도 우네요. 그때 폴랄라가 말했어요.
짜로, 괜찮아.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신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을 잘 믿으면 죽어서 천국에 갈 수 있어. 짜로의 엄마 아빠가 돌아가셔도 천국에서 다시 만날 수 있는 거야.
우와, 폴랄라가 멋지게 짜로에게도 이 기쁜 소식을 전해주네요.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들은 천국에서 다시 만날 수 있다는 걸 알게 되었다. 나는 이제 더 이상 사랑하는 가족들이 죽는 것이 무섭지 않다. 예수님, 감사해요. 폴랄라의 일기 끝!
랄라 친구들, 오늘 폴랄라는 왜 슬퍼했지요? 맞아요. 우리가 나중에, 나중에 죽게 된다면 모두 영영 헤어져야 할까봐 두려웠기 때문이었어요. 그러나 우리는 모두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 때문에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심을 믿죠? 폴랄라도 그 사실을 믿었고요. 그 사실을 믿는 폴랄라도 우리도 전혀 슬퍼하지 않아도 돼요. 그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예수님이 언제나 항상 함께해 주시기 때문이에요. 그리하여 우리는 어떤 것도 두렵지 않아요. 예수님이 언제 어디서나 죽음에서나 부활에서나 항상 함께해 주시기 때문이에요. 이제 이 말씀을 들은 우리 친구들은 어렵고 힘들고 무섭고 슬픈 일이 있을 때 예수님이 항상 우리와 함께 해주신다는 것을 생각해요. 그리고 외쳐봐요. 예수님이 나와 함께 계셔! 예수님이 나와 함께 계셔! 또 기도해봐요. 예수님, 무섭고 슬프지만 예수님이 함께 계신다는 것을 제가 알기 때문에 이겨내 볼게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렇게요.
혼자 할 수 없다면 엄마와 아빠께 같이 기도해달라고 부탁해보세요. 그렇게 예수님이 함께 계신다는 것을 기도하고 외친다면 함께 계시는 예수님께서 힘을 주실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꼭 우리 친구들에게 두려움과 슬픔을 이길 수 있도록 도와주실 거예요. 그럼 이번 한 주도 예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을 기억하고 무서움과 슬픈 마음을 이겨내고 소망과 기쁨이 넘치며 살아가는 우리 랄라 친구들과 제가 되길 바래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무섭고 두렵고 슬플 때에 예수님이 함께 계신다는 것을 기억하게 해주세요. 그리고 우리도 외치고 기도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